안녕하세요, 단련입니다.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티와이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몇 달 만이지 이게? 한 달? 한 달 정도인다?
네, 여기는 원피스 맵이고요.
일단 모드 소개, 아 이거 모드란다. 제가 모드를 하나 깔아놨는데요. 이게 총모드였거든요, 원래는? 그 슈퍼 바주카본 모드였거든요.
음.
근데요, 모드는요, 여기, 여기 책장 나오는 데 있잖아요.
네.
여기 컴퓨터 노트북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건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네, 그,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갑옷은 무조건 있고요.
어? 잠깐만. 어, 갑옷. 과연 능력치는? 너도 오! 아, 뭐야. 아, 뭐야. 사기 갑옷. 에이, 사기 갑옷이네요.
네, 그렇고요. 오늘은 제가 해적왕이 됐습니다. 네, 열매는 안 먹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긴 원피스 세 장이고요. 여기는 어떤 사람도 했던 뭐, 했던 곳입니다.
삼시가 인사해, 여러분들한테. 안녕해야 돼. 안녕.
짱 재밌어요.
이거 원피스 맵 실제예요.
네, 이거 어떤 유튜브, 라더라는 유튜브 보시면은 나올 겁니다. 이 맵이.
어.
배터리 없네요.
자, 스킵하도록 하죠. 스킵.
네, 여러분들 배터리가
배터리가 너무 파밍돼가지고 충전하고 있어요.
네, 일단은 저는 해적, 해적왕이 됐으니까 일단은 무기가 있어야죠.
<coughs> 무기 럭키 소드 가죠.
아니에요. 저는 흰수염이에요.
흰수염?
흰수염은 얼마나 센지 알려드리죠. 흰수염은 원래 죽지 않습니다. 정말로 죽지 않죠.
그 저항 백만 하면 아예 안 죽는.
알아요. 그러면은 제가 흰수염을 해보도록 하죠. 뜬. 네, 제가 흰수염이 됐습니다.
든든든든 든든든든든 든.
든, 든, 든. 빠!
이 서바이벌로 가시지 왜 그러실까?
든, 든, 든. 든, 든. 그러면은 서바이벌로 바꾸고 오겠습니다. 네, 스킵! 네, 여러분들, 지금 약간 <laughs> 다니엘이 약간 개한테 어떤 공격을 당해서 약간 아픕니다.
코를 물어서 눈물 나와요.
<laughs> 네, 그럼 저기 적군, 적군이 있는 곳으로 가도록 하죠.
아, 아, 피날 것 같아.
네, 일단 가도록 하죠.
어차피 피는 안 나지만.
네, 가도록 하죠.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잠깐만요.
야, 엄마.
네, 능력을 좀 더 얻었습니다. 우와!
모가지를 잡아줘야 돼.
야후! 야, 그만해라. 네, 그리고 낙사는 안 받습니다.
안 봤죠.
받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와!
와.
<laughs> 이제 약간 신속을 네.
저 한 번만 해볼래요. 이게 제 거잖아. 오, 이거 화면이 거의 안 보여요, 이거.
<laughs>
오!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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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야, 이, 어디가, 어디.
우.
야, 어, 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거 제, 이거 신속 백이죠?
일단은 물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우와!
어기도기요, 배 세대 있고요. 아니, 괜찮아, 소리 질러도 돼. 와, dropper.
네, 일단은 이쪽으로 가도록 하죠.
아니, 얘 쫄았어. 근데 왜 꼬리를 흔드냐? 좋아하나?
뽕.
오. 제가 dropper의 클래스 보여드릴까요? 트로피칼 드로스. 와, 판타스틱.
네, 배가 엄청 많은데요?
응.
어?
유성이야?
응.
응.
네, 여러분들 한번 죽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바이바이 두바이야. 그거 풀려고?
네, 이게, 예.
푸는 법 알아요, 저. 자, 풀어드릴게요.
네.
여기 들어가시면은 물약 있거든요. 여기에서 세 번째 거 clear all 있잖아요. 여기 누르면 다 사라져요.
네. 근데 이 피가 안 없어지는데요.
어.
이거 엄청나게 죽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잠깐만요. 그럼 죽고 나서
아, 아, 제가 죽는 법 알아요.
어떻게 해요?
알려드릴까요? 이거 화염정 아니잖아요.
네.
용암 빠지면 돼요.
용암 빠져도 이거, 이거 용암 빠지면 이거 피만 차요. 아닌가? 일단 해보도록 하죠.
안 찰걸요? 이거는 거의 피 안 찰걸요, 이거는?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제가 방법을 하나 합니다. 물약에서 백이죠?
에이, 그게 아니죠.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아, 모든 걸 다 겁니다.
아니, 그게 아니에요. 이거 poison 하면 죽어요.
포이즌 하면은 근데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니죠.
아, 반칸 남아요.
네, 반칸 남습니다.
그리고 낙사하면 끝나죠. 그리고 아, 맞아. 이거 이거 해야지 죽어요. 이거 해야지 죽어요. 어,
아, 잠깐만요. 그럼 스킵하고 조금 이따 죽고 나서 이야기. 네, 여러분들. 결국엔 맵, 맵을 하나 더 깔았습니다. 아, 힘드네. 뭔가 뭐 엄청 많이 해봤는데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시 맵을 깔았습니다. 네, 다시 인수형 걸 깔아주고요. 가도록 하죠, 고인메디오.
네, 여기 바로 원피스 아시는 분은 다 알겠지만 원피스 해적단이 쓰는 배인데 이게 별로 나오, 장면에서 나오지 않는데
야, 이거 크리 모드잖아. 그냥 날아가라. <laughs> 왜 그러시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오랜만에 막 해요. 컴퓨터로는 컴퓨터로 많이 해봤지만 핸드폰으로는 너무 오랜만이네요. 그쵸?
둘 다 똑같은데.
똑같지 않습니다. 뭐야? 크리 맞나요 이거? 안 날아지는데요. 네, 네 다음 날기금.
아이고.
<laughs> 아, 속일려는데. 네, 일단 날아가도록 하죠. 네, 그러면 일단 배를 둘러보도록 하죠. 배를 둘러보기 위해서 일단은 날개를 끄고 신속이랑 점프 강화를 오십 받죠. 그게 제일 낫겠죠?
음.
네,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낫죠? 네, 일단은 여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긴 주방입니다.
와, 저도 원피스 맵은 한번 처음 해봐요. 자, 이거 지금 플레이어 저거요.
약간 짧습니다.
이거 뭐야?
점프백인가? <laughs>
어? 응? 어? <laughs>
네. 네, 다음 범규님.
어. 응.
네, 그냥 어차피 <laughs>
이 과학실가 왜 여기 양조기가 있지? 어, 이런, 이런 미스터리한 일이. 나 소름 돋았어.
일단 나가도록 하죠.
나 아까 소름 돋았어. 어떻게 이런 곳에 미... 와, 진짜 과학실이다.
헛.
오, 깃발.
나가도록 하죠.
깃발 멋지네요.
호두두. 네, 깃발은 밀지모다.
깃발 한번 보여주세요.
네, 깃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일단 여기 올라가면은
일단 좀 올라가자.
올라가죠. 점프가 어?
어?
보셨습니까 방금? 이건 보여주면 안 되겠다. 아까 보신 분들은 보시고요. 이게 일단은 해적단 마크입니다. 네, 그럼 다른 배 보도록 하죠. 네, 빨리 가도록 하죠. 이번엔 저쪽 배입니다. 올라가기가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와다다다다! 한 명 죽였고요. 핫! 어느 배 구경하러 갈까요?
음, 저는 이거
네, 그럼 가도록 하죠. 지금 보고 있는 걸로 갑니다. 올라갈 때는 역시
날개를 켜.
어쩔 수 없습니다.
주. 네, 잠깐만요. 꾸키비에. 아, 진짜 짜증났네요. 네, 다음 짜증 폭발. 아, 네, 일단 가보도록 하죠.
음.
네, 다음 짜증 폭발.
아, 씨.
<laughs> 네, 다음 짜증 폭발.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음, 음.
아, <laughs> 네, 다니엘님 나가고요.
음!
네, <laughs> 네, 짜증 폭발.
음, 음.
아, 짜증 폭발. 오, 올라가면, 아, 짜증 폭발. 소심하게 올라갑니다. 아, 네, 다음 짜증 폭발. 네, 다음 키와이님 갑니다. 어, 다 올라왔는데?
응?
다 올라왔어.
응?
발사기에 딱 앉으, 아니야, 아니야. 봐봐.
응?
올라왔습니다, 다니엘님.
오! 역시 나야.
네, 그럼 여기도 살펴보도록 하죠. 오, 여긴 감옥인 것 같고요.
지하 감옥.
네, 저는 방송 찍을 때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꾸키비. 예. 꾸키비다. 네, 여긴 어딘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삼지창 오징어 다리. 오, 오.
오, 네, 여기 선장실인 것 같네요.
윤성이가 내 말 씹었어.
음. <laughs> 네, 제 원래 이름은 정윤성이고요.
예.
오!
응?
진심펀치가 나가야겠구만. 진심펀치.
너 싸가지 없다, 얘.
진심펀치 날렸습니다. 지려고요. 지렸다. 네, 여기 떨어지면 죽는 거고요. 이런. 헛, 우와. 어, 네, 한번 깃발 위로 올라가 볼까요? 디와이님?
으흠흠흠. 으흠흠흠.
네, 마지막 하이라이트도 있으니까
으흠흠흠. 으흠흠흠.
잘 보시고요. 네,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호도도도
바나나킥!
하이킥이고요.
역시 바나나킥의 힘이야.
네, 여기 오! 어, 야. 네, 못 올라가고요. 올라가고요.
윤성이가 지금 저희 집에 세 달 만에 왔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비제이, 비제이가 됐지만 아직입니다. 우와.
정확하진 않죠.
네, 저도 방송을 올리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구독자가 한 명.
어, 빵규. 지금 다니
아, 짜증나고요. 그냥 날고요. <laughs> 그냥 날고요.
또 빡침 나오고요.
아, 야, 빡치면 싫다. <laughs> 빡치면 싫다, 그냥.
네, 제가 버그를 하나 합니다. 아, 주세요.
아닙니다.
네, 다시. 네, 다니엘 빡침.
그냥 날아야 돼요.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임마. 여기서 날면 되겠나?
네, 다니엘 클래스. 네, 다음 클래스 보여줬고요.
이게 다라스다, 다라스. <laughs> 여기 옥상. 오, 끝까지 올라갑시다. 오, 뭐 다니엘 한 건 했네요.
네. 네.
뭐 다니엘 한 건 했네요.
네, 곧 있으면 끝내야 되니까 마지막 배도 한번 보러 갈까요?
여기 몇 번이길래? 아, 삼 분, 아, 이 분 남았네요.
네, 그럼 마지막 배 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고!
오!
후비, 후비, 후비고! 네, 여검이다.
티와님, 저거 머리.
아, 아까 처음에 본 거는 원래 저렇게 생겼습니다.
대가리.
그리고 여긴 지티에이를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 요트입니다.
아, 맞아, 이거 잠들. 잠들이.
요트입니다.
잠들이 요트 이거.
네, 맞습니다. 네, 한번 잠들 지티에이 쳐보시면은
아닌데? 어? 이거 싸가지.
네, 진심, 진심펀치 빠사!
펀치.
네, 저는 바로 원펀맨입니다. 는 뻥이고요. 흰수염입니다. 네, 여기가 바로 고인메리오입니다. 아니, 고인메리오. 요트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어!
그럼 이만.
음. 안녕.